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근본적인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가장 관심이 있을 것 같은 주제이기도 한데요. 투자 원본 대비 금년에 20% 정도 수익률을 기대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주제입니다. 국내 증시 환경을 종합하면 2022년 증시는 연 20% 수익률 달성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미국의 경우 투자은행들이 원래는 지수 개념으로 한 7% 정도 수익률에 만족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도 주가 지수 고점에서 투자해 가지고는 오히려 마이너스 10%가 발생할 확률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타이밍도 잘 선택해야 되고, 그리고 투자 대상 지역도 잘 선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종목도 잘 선택해야 겨우 10% 이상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2022년 그 증권시장 환경이에요. 실제로 연초 이후에 5월 현재까지 그 대부분 투자자들이 30% 정도 투자 손실이 발생한 상태죠. 그렇지만 9월 이후 증시 환경은 지금보다 더 나빠질 수 있어요. 10월은 다수가 매년 10월이 되면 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10월에는 증시가 또 한 차례 큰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렇다 하면 이제 경기 불황에 대한 두려움까지 있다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죠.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경기 불황 논쟁은 그렇게 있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해 10월이 큰 위기가 올 것이다 라는 얘기가 지난해 3월에 많았죠. 물론 이제 10월에는 벗어났지만 1월에 투자 원본 대비 5월까지 약 한 30%, 그러니까 나스닥은 지수가 한 30% 저점이, 그 다음에 S&P는 고점 대비 한 20% 하락을 했으니까 지수에 투자한 사람도 고점에 투자한 사람은 투자 손실이 20%, 나스닥은 30% 정도 되죠. 평균 한 20% 손실이 난 거 아니냐. 종목은 30% 투자 손실이 많죠. 국내도. 국내 주식도 해외 주식도 종목 투자자는, 더군다나 테마주에 투자하신 분들은 평균 30% 정도 손실이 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이제 지금 6, 7, 8, 9월 정도 한 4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요. 4개월 동안에 20% 수익률을 달성해야 이제 그 연 투자 수익률이 20% 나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현재 물려가 있는 사람들은 원본만 회복되더라도 행복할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이 이제 오늘 첫째 그 관심사항인데, 한 세 가지 정도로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째는 우선은 한국에 투자할지, 일본에 투자할지, 미국에 투자할지, 중국에 투자할지 그 투자 대상 지역을 먼저 골라야 돼요. 다들 이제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죠. 한국은 중국 경제 의존도가 높은데 그게 제일 단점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그동안에 좀 많이 내리는데 환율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환율 수혜자가 있어요. 거기에 투자하는 방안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중국 영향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둘 중에 어느 것이 크냐는 거죠. 중국 의존도가 높은 건 악재인데 이것하고 환율이 높아진 것은 수출업체는 호재인데 둘 중에 어느 것이 크냐를 따져야 돼요. 그걸 먼저 따져야 되는데 그건 만만치 않을 거예요. 예, 중국 의존도가 높은 것이 뭐 우리 국내 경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수출업체가 나빠지면 관련 기업도 많기 때문에 또 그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환율이 높아졌으니까 환율 수혜주는 있을 거예요. 수출 비중이 높은 주식 중에서 영업실적이 수반되는 그런 기업이라면 뭐 어느 정도 베팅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근데 일본이 이제 앞에서도 제가 지난 뭐 5월 초부터 일본이 오히려 매력적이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하는데, 뭐 중요한 이유는 앞에서 설명을 했어요. 일본이 작년에 지난해 사상 최대 영업실적을 기록했는데 주가가 오히려 내렸거든요. 미국은 올랐고요. 한국도 올라간 거로 봐야죠. 그 지난해 연초 대비로는. 중국은 뭐 연초 대비 뭐 경제가 워낙 나빠지니까 내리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고요. 뭐 국내 경제 전문가들 중에서는 중국이 매력적이라고 했지만 FOR YOU 환율연구소는 지난해 3월부터 중국은 투자하지 말라. 기업이 실적을 못 낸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지수가 빠지면 전체가 나쁘다는 거는 지수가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지수가 빠지는데 종목 잘 고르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중국은 지금도 너무 많이 내렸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하는 그야말로 단타매매고, 그렇지만 이제 미국은 좀 장점이 하나 있어요. 그래도 돈이 미국으로 집중되는 것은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미국 그 양적 완화 정책을 하더라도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양적 긴축이네요. 금리 올리고 하더라도 소득 수준이 다른 나라보다 높기 때문에 그나마 견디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부채 비율도 그래 높지는 않아요. 앞에도 얘기했지만 가계부채가 GDP 대비 한 70%밖에 안 되니까 한국 90%와 비교하면 소득 수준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미국이 상대적으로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다. 금리를. 물가 상승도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이다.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가계에서 지금 물가 올라간다고 상당히 그 여론조사를 하면 물가가 제일 무섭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보다 무서운 게 물가라는 설문조사가 나올 정도거든요. 그나마 그래도 미국은 가계소득이 높은 편이죠. 그러니까 부채를 감당해낼 수 있다라는 거고, 물가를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감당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까지 감안한다면 이제 미국이 한국, 중국보다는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일본은 뭐 1인 국민당 소득이 미국 정도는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또 물가도 낮고요. 금리도 낮으니까 그까지 감안한다면, 물가와 금리 다 감안한다면 국민 소득 수준이 높은, 가계 소득 수준이 높은 일본과 미국 정도가 오히려 그걸 가지고 접근을 한다면, 그러니까 가계부채, 금리, 물가를 가지고 접근한다면 일본과 미국이다. 그리고 상장기업 영업이익까지 감안한다면 또 일본과 미국이다. 다만 이제 지금 미국에 투자한다면 환율이 부담스러워요. 기존에 이제 환전을 해가지고 달러 형태로 가지고 있다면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 현재 달러를 바꾸어 가지고 미국에 투자한다면 환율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우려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는 이제 어느 정도 고민이 해소될 것 같아요. 중국은 아닌 것 같다.
한국보다는 일본과 미국이 유리하다. 다만 미국에 투자하면 지금 높은 환율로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다. 기존에 바꿔놓은 돈이라면 뭐 미국도 괜찮다라는 얘기가 가능하죠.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지수에 투자할지 종목에 투자할지 선택을 해야 돼요. 지수에 투자하면 상대적으로 안전해요. 물려도 괜찮은 거죠. 종목에 투자하면 물릴 경우에는 지난 그 5월 12일자가 바닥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 빠져나오는 시기를 선택하지 못하면. 그리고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NFT 관련 주식이나 비트코인 관련 주식들은 상당히 이제 하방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이 FOR YOU 환율연구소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종목 잘 골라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종목은 지수 향방과 밀접함으로 지수가 낮을 때 하는데 결국 투자 타이밍을 언제 선택할 것이냐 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5월달만 놓고 보면 한 9월까지는 지금이 타이밍이다라는 얘기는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종목을 골라야 되는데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선택한 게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래도 가장 무난한 것이 있다 하면 반도체 지수가 아니겠느냐. 일단 반도체가 러시아 수출은 지금 막혀 있지만은 그래도 군사 장비에 다 요즘은 반도체 다 들어가니까 또 4차 산업 시대는 거슬릴 수 없는 대세니까 거기에도 다 반도체가 들어가니까 그나마 반도체가 그 테마주로서 효력이 그 유효하다는 거예요. 유효하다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가 가격이 내린 시점이라면 한번 투자해 볼 만하다. 물론 이제 반도체 중에서도 뭐 희비가 엇갈릴 거예요. 그렇다 하면 이제 그 중에서 고르는 거는 다들 이제 뭐 그까지는 제가 확인을 안 해봤어요. 어떤 거는 작게 내렸다는 단점이 있고 어떤 종목은 많이 내린 으니까 그 자체가 장점이죠. 그렇지만은 PER이 높은 거니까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작다라는 또 단점이 있겠죠. 그런 건 이제 모든 종목이 다 그러니까 그거 다 감안하더라도 반도체 종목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지만은 반도체 업종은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FOR YOU 환율연구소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수 저점에서 반도체에 투자한다면 뭐 엔비디아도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좀 안전한 영업이익률이 높은 그런 주식의 종목을 고른다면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 해외 주식에 투자하든 국내 주식에 투자하든 모두 환율 등락을 고려해야 됩니다. 미국도 조금 전에 얘기했으니까 환율을 미국은 빼고, 국내 주식은 왜 환율이 중요하냐 하면요, 그 수입업체를 선택하면 곤란해요. 그 다음에 중국에 투자할 때도 환율 고려해야 되는데, 지금 중국이 위안화 가치가 이제 자꾸 하락하고 있으니까 국내 기업들 중에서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위안화로 결제를 하는 기업이 있다면 그거는 좀 더 고려를 또 해야 돼요. 왜냐하면 위안화 가치가 하락 압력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안화로 직거래한다면 결산을 할 때 위안화 가치가 하락할 경우에는 그 주당 이익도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영업 실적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중국도 환율 고려해야 되고 위안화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일본에 투자할 때는 환율이 별로 부담이 없어요. 최근에 우리가 FOR YOU 환율연구소가 엔달러 130엔이라면 뭐 엔화에 베팅해도 크게 후회하지 않을 거다 라는 얘기를 한 것도 뭐 그거예요. 그러니까 엔달러 환율이 너무 지나치게 올라와가 있다라는 거죠. 엔 약세가 과다하다. 그리고 엔 강세 요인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엔화가 그 강세 정도가 원화 강세 정도보다는 빠를 것이다. 그 얘기는 원엔 환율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환율 측에서 문제될 것은 없다. 일본에 투자하더라도. 거기다가 이제 수출 주도주 중심으로 접근한다면, 그리고 지수가 낮을 때 수출 비중이 높은 주식에 투자하거나, 앞에서도 어떤 구독자분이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일본 상사에 투자할까, 은행에 투자할까, 니케이 지수에 투자할까라는 질의가 있길래 제가 상사에 투자하라는 얘기를 했는데, 상사들이 환율 혜택을 보거든요. 그러다가 상사들이 그 창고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 곡물 가격 상승을 한다면 미리 창고에 저장된 곡물이라면 그 곡물 가격이 오르면 또 그것도 수혜주죠. 엔 약세도 수혜고. 그래서 상사를 먼저 추천을 했고 1순위로. 그 다음에 투자은행들은 해외 자산이 많으니까 엔 약세가 도움이 된다. 근데 문제는 그 투자은행들이 해외 자산 가격이 내리는 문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좀 고려를 해야 된다. 투자은행도 그 이익이 있지만은 환율의 이익은 있다. 그렇지만 해외 자산 가격이 내릴 수는 있다. 그것을 고려해 한다면 그 오히려 상사가 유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한테 여태까지 얘기한 것이 이제 주의사항인데, 달러 가치가 높았지요. 지금 높은 시점이죠. 인덱스 가격이 높다는 그 자체가 달러 가치가 높은 시점인데 원화 약세 시점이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 1270원 이상에서 환전은, 그러니까 달러로 바꾸는 거는 리스크가 있다. 그래서 이미 바꿔놓은 분이나 아니면 엔화 약세가 지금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엔고를 기대하는 투자 전략과 그리고 일본 상사에 투자하는 전략을 제시하는데, 그 시점은 엔화 가치가 아닌 그때는 니케이 지수가 낮은 시점에 대부분 동반 하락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때 투자하는 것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연 20% 수익률을 어렵게나마 달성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